오늘은 특히 우리 교회의 가장 귀한 선생님들을 기억하며 고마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한 분 한 분을 recognize 해드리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어서 영아부에서 중고등부까지 약 350명 학생들과 또 어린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지금 한 50명 volunteer 선생님들, 교사님들 죽어라 섬기고 있고요. 대단하지요? 지난 1년 2개월 동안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요. 특히 우리 아이들과 학생들, 전염병 때문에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는 고통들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이 전염병이 정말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드러내는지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대해서, 가족, 믿음의 공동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려는 것을 우리가 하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고 있는지 평가를 하는 기회가 하나님께 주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닮아가고 있는지 스스로 우리 자신에게 물어볼 수는 있지요. 또 얼마나 우리가 성숙하고 성장하는 데에서 중심적인 제자를 삼는 역할을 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 에베소서 4장은 교회가 성숙하다는 표징이 무엇이라고 바울 선생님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2절 and 13절 포커스를 마치겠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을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11절의 말씀에 나오는 은사들이 있죠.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Spiritual gifts are given for the common good. 은사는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성숙시키기 위해 주셨습니다. 12절 말씀에는 리더에 대해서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Teachers, preachers, pastors, apostles. 그분들의 이제 역할은 성도님들을 트레이닝 시키고 또 성도님들을 가리키면서 교회가 성숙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용서를 받고 그리고 은사를 받았는데 주님을 진심으로 섬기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우리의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서로가 믿음 속에서 성숙하도록 돕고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교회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10년 후에 어떤 배경이 될까? 우리 2세들, 3세들 미래의 주인공인데 그들이 잘 믿음 안에서 굳게 설 수 있을까? 그런데 아이들, 학생들, 2세, 3세 이들이 미래가 어떤 picture이 나는지 생각하는 것보다 they are here right now. 왜냐하면 지금 우리 교회가 2세, 3세들이 가득 차고 있습니다. 그들이 인도자들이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교회 학교는 전 교인이 마음과 힘을 합쳐서 그들이 주님 안에서 성숙할 수 있도록 함께 하는 것입니다. 보시면 students who have multiple adult believers intentionally investing in their lives are more likely to stay connected to the church and flourish in their faith even after graduation. 어린아이들과 학생들 삶에 어른들이 많을수록 그들이 믿음을 retain 한다는 중요한 이 말씀입니다. What kind of a church do you desire for our church to be? Students want a place to belong. They want to come and say, "This is my place. This is where I belong." And that sense of community. They want to have people who are real and authentic, genuine, honest. 그런 것을 학생들이 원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tough question을 물어볼 수 있게. 교회는 내가 무슨 질문을 해도 우리 같이 해결해보자. 왜냐하면 하나님은 He is bigger than anything and He can handle. 그리고 학생들이 교회는 어른들이 나를 care해주고 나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교회. 제가 중요한 질문을 하나 물어봤어요. 믿음의 공동체가 왜 중요한 건지. 중요한 거는 학생들이 교회에 와서 마음 놓고 기도하고 찬양 드리고 하나님 대해서 얘기하고 성경 말씀 가지고 서로 나누고 서로 대화하고 서로 debate도 하고 서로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공동체. 학생들이 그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 학교에서는요, 몇 가지 우리가 더 emphasize 하는 것을 잠깐 얘기하고 끝마치겠습니다. 우리는 intergenerational faith community를 원합니다. 여기 사인에 보면 3세대가 함께 예배하며 이렇게 써 있습니다. <laughs> 정말로 우리 공동체에 소속된 어른들이 아이들 있는 데 가서 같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학생들이 있는 데 가서 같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학생들과 아이들이 어른들을 보면서 아, 교회는 이거네. 교회는 우리 주일학교 하이씨만 아니고 is the larger faith community. There is even a larger, greater community outside of the church, faith community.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모델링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intergenerational faith community. 이게 교회의 큰 책임이라고 생각됩니다. 이거는 전 교회 교인들이 합쳐서 마음과 생각과 힘과 모든 것을 합쳐서 우리 지금 자라고 있는 저 씨앗들, 자라고 있는 저 나무들, 우리가 성숙할 수 있게 우리는 투자하고 인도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cultivating a thriving volunteer culture. 공동체라는 거는 공동체가 하는 일이잖아요. It's the community, the faith community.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내가 거기에 참여하는 거네. 또 젊은이들, 학생들, 아이들, 걔네들의 성숙함 하는 journey에 내가 포함이 될 수 있네. 그래서 교회 학교는 계속해서 교회와 또 우리 학생들과 젊은이들, 또 어린아이들, 그들이 주님 안에서 성숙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교회에다가 한 분 한 분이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랭클린 로즈벨트가 쓴 quote인데요. We cannot always build the future for our youth because we don't know what will happen. But we can build our youth for the future. 그래서 우리 본교회 소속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우리 어린아이들, 학생들에게 영적인 형, 적인 누나, 언니, 삼촌, 할아버지, 이모, cousin이 되기를 저는 진심으로 진심으로 오늘 부탁드립니다.